안녕하세요, 차트랩입니다. 이번에는 비트코인을 좀 분석을 같이 해보려고 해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비트코인의 일봉상의 움직임인데, 솔직히 말해서 그다지 썩 좋은 위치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단 어제 아침에, 오늘 아침이죠. 아침에 일단 위로 올리면서 이평선에 닿았어요. 7EMA에 터치를 하는 그림이 나왔고, 이 그림을 그리면서 이제 단기적으로 alt들이 펌핑을 시작했었죠. alt들이 펌핑을 하면서 위로 올라가는 그림을 그려줬었는데, 뭐 그거랑 무관하게 일단은 지금 비트코인이 이평선의 저항을 받으면서 강하게 꽂은 그림이 만들어졌어요. 한마디로 이쪽에서 있던 매물대들 위로 올라갔을 때 던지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다라는 걸 우리가 일단은 확인할 수 있는 그림이고, 이 얘기는 뭘 얘기하냐면은 기본적으로 이 위치에서 한번 크게 올려줄 생각은 아직까지 없다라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이제 일봉상으로 이런 그림이 그려졌다는 거는 3일봉상으로 봤을 때 전체적인 흐름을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움직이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이제 지금 위치에서는 올라가기 위해서는 적어도 지금 위치에서 옆으로 빠지는 횡보를 조금 오래 해주면서 이 하락하는 흐름이 한번 멈췄다라는 걸 보여주는 힘이 있어야지만 전체적인 반등을 주면서 11,400대에서 11,600대 라인까지 되돌림을 줄 수 있는데, 일단 오늘 11,400대까지 되돌림을 줬죠. 되돌림을 줬는데 기본적으로는 상승을 넘어가려면 여기 라인이죠. 11,600에서 700 라인 정도를 무조건 터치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 위에 있는 11,100 정도 라인까지 올라가 줘야 되는데, 11,000 라인이죠. 이 정도까지 올라가주는 그림을 그려줘야 되는데, 일단 지금 상황으로는 3일봉상으로 봤을 때 전체적인 힘의 방향성은 아래쪽, 다운 쪽을 많이 향하고 있고, 아직은 올려주려는 힘은 아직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단 바닥에 단기적으로 바닥을 형성은 했어요. 단기적으로 바닥을 형성은 했지만 지금 바닥이 완전한 탄탄한 바닥이냐 이렇게 물어본다면은 아직은 탄탄한 바닥은 만들어지지 않았다라고 판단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3일봉에서 나온 이 강한 저항대, 저항으로 밀린 그림을 보면은 일단은 탄탄한 바닥은 만들어진 상태는 아니고 아직까지는 지금 위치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시더라도 수익이 잘 안 날 거예요. 수익이 났다가도 금방 사라지고 금방 생겼다가 사라지고 이거 반복하고 있는 라인일 텐데, 그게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런 흐름 때문이에요. 3일봉상으로 굉장히 크게 무너진 상태에서 다시금 되돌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 구간이죠. 요번에 바닥을 찍었을 때 반등을 줬을 때 이 반등에서 강한 매수세로 되돌리지 못하고 양봉을 그려주지 못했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는 조금 위태위태한 그림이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우리가 매수를 할 때 용이한 그림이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차트에서 봤을 때 이 캔들이죠. 캔들의 음봉 부분을 통과하는 양봉을 하나 위로 그려주는 그림이 그려주면서 이 저점 라인, 이제 3일봉상으로는 정확히 라인이 하나가 만들어졌는데 아래쪽에 만들어진 이 추세선 라인을 깨지 않는 그림이 나와야지만 우리가 상승으로 넘어갈 수 있겠구나라고 일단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일단은 단기적으로 짧게 봤을 때. 그래서 이제 상승이랑 하락에 대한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여기 이 라인에서 다음 봉에서 양봉이 나오면서 전체적인 이평선이 하락하는 흐름을, 트렌드를 한번 깨줄 수 있는 흐름이 나오거나 혹은 이거를 횡보를 시켜주는 그림이 충분히 나오지 않는다면은 전체적인 흐름 자체는 쉽게 바로 올라가는 그림을 그리지는 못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반등을 저도 좀 보고 잤는데 나쁘지 않은 흐름이긴 했어요. 아침에 나쁘지 않은 흐름이었지만 지금 상태로는 조금 다시금 되돌림을 주면서 저항이 강하게 나오면서 매도세가 강하게 떴기 때문에 이제 이 안에서 이평선들이 모이는 과정을 조금 더 반복해야겠구나라는 것 정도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평선들이 그래도 조금씩 모이고 있어요. 우리가 많이 무서워했던 건 뭐냐 하면 이 자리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그림을 많이 무서워했는데 기본적으로 이런 그림이 나올 때는 한 번, 두 번 떨어지고 여기 라인에서 떨어졌을 거예요. 이 라인에서 떨어졌을 텐데 한 번 더 그래도 반등을 주면서 올려줬기 때문에 저점을 한번 올려주는 그림을 그려줬기 때문에 그래도 그나마 강한 하락이 오더라도 지금 자리 혹은 뭐 이쪽 라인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언젠가 다시 자리에 다시 돌아올 수 있겠구나라는 기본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일단은 전체적인 추세를 봤을 때 이 라인을 지켜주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트렌드 라인을 보시면 알겠지만, 자, 트렌드 라인 볼게요. 4시간상으로. 4시간의 트렌드를 보시면 알겠지만 기본적인 평균값을 중간을 여기다 두고 봤을 때 이 값을 평균값으로 볼게요. 평균값 흰색 선을 평균선으로 봤을 때 평균선보다 일단 아래쪽에 들어와 있어요. 한마디로 전체적인 365일 동안에 우리가 움직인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평균보다 아래쪽에 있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1차적으로 이 구간은 매수 구간으로 볼 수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고, 만약에 강하게 떨어졌다고 했을 때, 정말로 말도 안 되게 떨어진다고 했을 때 그런 경우에는 뭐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는, 코로나 빔으로 떨어진다고 했을 경우에는 여기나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는 그림은 충분히 이때처럼요 만들 수는 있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일단은 여기서 이제 횡보 구간이 조금 길었기 때문에 한번 되돌려서 올려주는 그림을 보여준 다음에 움직일 가능성이 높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일단 알 수 있죠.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현재 구간은 하락 이후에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올려주는데 추세선을 만들고는 있는데 돌파를 못하고 있다. 한마디로 이런 식의 수렴 형태를 만들고 있고 수렴의 방향성을 보여줄 시기가 와가고 있다. 위로 돌파해서 올라가면은 한 번 더 올리면서 여기랑 똑같은 라인이죠. 여기 라인에 걸치는 그림 11,800 정도 라인에 걸치는 그림, 아, 1800이죠. 죄송합니다.
1800 정도 라인에 걸치는 그림이 한번 나올 수는 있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해야 될 행동은 뭐냐 하면은 여기서 횡보를 할 때 우리가 물량을 어떻게 정리할 건지, 여기서 수익 중인 거는 홀딩을 할 거고, 만약에 물려서 여기서 평단이 낮춰 놓으신 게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는 일단은 좀 정리를 해 가면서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라는 것들은 여전히 제 생각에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량을 좀 줄여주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다시 내려와서 이 추세선을 터치하고 깨고 내려갔을 경우에는 빠르게 손절을 하는 게 이번에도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전체적인 흐름 자체가 많이 유사하긴 해요. 이때랑 많이 유사한 흐름이라 조금 많이 걱정은 되고 있고, 그나마 우리가 좀 안심할 수 있는 건 아직은 이평선 라인도 좀 있고 위치상으로 좀 버텨볼 만하다라는 것 정도인데, 평균값보다 아래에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돌아올 수 있다라는 것 정도긴 한데, 그래도 시간이 걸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현금 시드를 많이 보유해 놓으시는 게 그나마 우리가 유리할 수 있다라는 점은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좀 고려를 해 가면서 매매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